김희애 배우는 이 영화로 스릴러 퀸이 될 것 같다. 하나, 둘, 셋. 어머, 이미 외치기 전에 어, 김상경 씨는 아예 높이 거의 지금 퀴즈 아카데미인 줄 알았어요. 예.
감사합니다.
사실 아까 대기실에서 이미 그냥 이야기를 나눴는데 김상경 씨가 한 10분 이상을 그 얘기를 하셨어요.
저희 영화가 3일 만에 조회수가 그 클립이 1100만이 넘었어요.
1100만.
근데 그건 저는 전적으로 우리 김희애 선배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우리 예고에서도 보셨지만은 그 시체 보관실에서 이 니은자로 앉아있는 저 자세 있잖아요.
정확히 니은자로.
이 니은자잖아요.
예. 어, 제가 좀 비켜드릴게요, 여러분.
야, 나 저는 CG인 줄 알았어요, CG.
어,
저 니은자로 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
어, S자보다 더 힘든 니은자.
근데 어, 니은자로 앉으셨는데 저 장면 이제 영화를 보시면은 저거 자체가 굉장한 힌트고요.
예.
어, 그래서 선배님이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. 저 영화에 우리 여- 그러니까 저 장면에 우리 영화의 모든 힌트가 들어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.
아, 그 정도입니까?
예, 예. 한 장면으로 자신의 몸을 이용해서 저 정도 표현한다는 거는 퀸이죠.
신체를, 예.
예.
지금 뒤에 와이어 같은 건 전혀 없는 거죠?
어. 아유 없어요 없어요.
예.
아니 근데 저거 할 때 힘들더라고요.
어.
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힘든 포즈였나
어우 지금 어려워요. 어. 예.
어, 지금 정확한 각도 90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.
봐요. 몰랐어요.
니은자.
네.
네. 대단합니다. 어, 저는 진짜 그 클립 영상에서 쫙 카메라가 줌인되는데 눈 뜨실 때 그게 눈을 진짜 확 뜨는 게 아니라 어, 진짜 굉장히 무섭게 뜨셨어요.
아, 예, 아, 예.
아, 무서웠으면 좋겠어요. 아, 안 무섭다고.
완전 무서워요.
지금 되게 무서워요.
어, 그, 그, 어, 저, 저거 보면서 밤에 꿈에 나타날까봐 저는, 어휴.
예, 그죠? 어, 자기 전에 보면 안 됩니다. 그 클립 영상.
네, 네.
자, 좋습니다.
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시체가 없어지다니?
박진환 씨.
이거 뭐예요? 내가 그랬냐 이 말이에요?
여자 발자국인데.
지금 다 그 여자한테 놀아나고 있는데.
이봐, 박진환 씨.
시체 어딨어? 당신들은 윤설이란 여자를 몰라! 설이가 잘했어.